And I don't want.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더워졌죠? 너무 더워져서 평소에 하던 메이크업이 조금 더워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산뜻하게 색조를 좀 덜고 뽀송하게 해봤는데 이 메이크업 오늘 해볼 거예요. 제가 여름만 되면 땀이 진짜 많아서 코 부분에 송글송글 맺혀요. 그래서 건성임에도 불구하고 코 부분에 좀 유분이 많이 분비가 되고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는데 이런 고민 있는 분들을 위해서 뽀송하면서도 무너지지 않는 이런 산뜻 메이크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참고로 올로드샵이에요. 오랜만에. 일단은 좀 산뜻하게 쓸 수 있는 선 제품을 사용을 해줄게요. 요게 다른 거 베이스 바를 때 베이스 제형도 막 너무 다르지 않게 산뜻한 편이고, 무슨 말이지 이게? <laughs> 여기 마무리감이 되게 얇고 쏙 흡수가 되거든요. 뽀송하게 베이스 하고 싶을 때 선크림이 너무 번들거리거나 촉촉해도 방해가 되잖아요. 그런 부분이 없어서 좋아요. 딱 적당히 수분감만 샤르륵 이렇게 흡수시켜주는 그런 선 앰플이에요. 요거 쓸 건데요. 화장만 하면 코가 유분 때문에 번들거리고 T존이 막 벗겨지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에뛰드 피지쏙 T존 베이스고요. 요거를 열면은 이렇게 팁이 되게 큰 나이프 모양으로 생겼어요. 의외죠? 요거를 이렇게 쓱싹 편하게 발라주면 되는 간편한 제품이에요. 요게 메이크업 첫 단계부터 꼼꼼하게 피지 컨트롤을 해주는 제품인데 피지 흡착해주고 유분 컨트롤 해주는 그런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름철에 좀 기름기 번들거리는 부분들에 발라주면 나중에 기름이 훨씬 덜 올라와요. 그래서 피지 컨트롤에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여름 강추템이에요. 흡수도 되게 빨라가지고 사용이 너무 편하죠. 딱 바르면은 이 부분 기름기가 싹 흡착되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바른 이 솔라바이옴 앰플 같은 경우에는 지성 피부분들이 바르면 시간 지났을 때 유분기가 조금 올라올 수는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 T존 부분에 요거 사용해주면은 나중에 유분 올라오는 것도 막을 수 있으니까 되게 궁합이 괜찮아요. 그리고 오랜만에 프라이머를 쓸 거예요. 제가 포어 프라이머류를 쓰면은 트러블이 자꾸 올라와서 잘 안 쓰는데 요거는 트러블이 안 올라와서 최근에 좀 잘 쓰고 있는 프라이머예요. 에뛰드 피지쏙 포어 프라이머예요. 요게 유분에 지지 않는 여름철 베이스를 만들려면 아주 중요한 아이템인데 되게 머랭처럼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소량만 슥슥 바르면은 다른 프라이머처럼 밀리거나 그런 느낌 없이 완전 실키하게 싹 피부에 달라붙어요. 제가 양 조절 별로 안 하고 발랐는데도 때처럼 밀리거나 하는 게 없죠. 이렇게 둥글리듯이 모공 부분에 발라주시면은 딱 이 부분이 실키해지는 게 바로 즉각적으로 느껴져요. 이렇게 모공이랑 살짝 요런, 저는 입 주변에 잔주름이 있는 편이라서 요런 부분들, 잔주름 있는 뭐 눈가? 요런 데도 살짝살짝 발라주시면은 아주 메이크업이 깔끔하게 됩니다. 그리고 프라이머 치고 사용감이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답답한 느낌도 없어서 아주 좋아요. 지금 한쪽만 이렇게 발라봤는데 여기 대비해서 되게 실키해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여기 살짝 각질이 올라와 있는데 이 각질도 살짝 눌러줬어요. 이 상태에서 한번 파운데이션을 발라서 모공이 얼마나 감춰지는지도 보여드릴게요. 파운데이션은 에뛰드 더블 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 쓸게요. 일단 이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얼굴이 좀 피부가 두꺼운 부분 쪽에 도포를 해서 안쪽으로 점점 당겨서 발라줄게요. 이 파데가 제가 이제 또 운동을 다니고 있잖아요. 운동하거나 춤출 때도 아주 지속력이 좋아가지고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머 바르고 나서는 브러쉬보다는 이렇게 퍼프로 누르듯이 발라주시는 게 훨씬 더 프라이머로 메워준 모공을 살려주기 좋아요. 벌써 좀 비포 애프터가 보이는 느낌인데? 오! 보이시나요? 나만 보이는 거 아니야? 지금 진짜 대충 발랐거든요? 이쪽이 안 바른 쪽, 이쪽이 바른 쪽인데 바른 쪽 코 모공이 훨씬 더 깔끔하고 나비존도 훨씬 더 깔끔하게 발렸고요. 이쪽이 좀 더 파우더 바른 것처럼 뽀송하게 마무리가 됐어요. 지금 여기가 굉장히 실키하고 파우더리하고 마음에 들거든요. 반대쪽을 <laughs> 지웠다가 다시 프라이머부터 발라주도록 할게요. 다시 아까 T존 베이스 빠르게 발라주고요. 프라이머도 이렇게 소량 콩알만큼 나눠가지고 등 굴리듯이 발라주도록 할게요. 얘가 의외로 각질도 눌러주네. 그리고 아까 말 안 했는데 이게 쓰다 보면은 다른 거에 비해서 산뜻하다고 했잖아요. 뭔가 촉촉한 보습 베이스가 같이 섞여있는 느낌이어서 프라이머를 썼는데도 유분은 잡아주지만 막 건조한 느낌이 덜해요. 그래서 건성 피부가 쓰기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이 컬러가 조금 밝기는 한데 메이크업 다 하고 나면 자연스럽더라고요. 진짜 밝아졌나 봐. 자존심 상해. 이렇게 프라이머까지 다 바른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콩콩 눌러주면 피부결이 훨씬 더 매끈해 보이고 지속력도 더 좋아지니까 여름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조합. 여기에 파우더까지 제가 자주 쓰는 이 포어 블러 팩트로 눌러주면은 진짜 완벽해집니다. 이 에뛰드 피지쏙 라인이 실제 모공이랑 피지 고민 많은 고객분들 계시잖아요. 국민 BM 400명이 제품 개발부터 컨셉까지 다 참여를 한 제품이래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고민 있는 분들한테 훨씬 더 잘 와닿을 제품인 것 같아요. 짠! 그러면 피부 표현은 완전 뽀송하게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가면 운동을 해도 멀쩡하지. 벌써부터 콧땀이 막 폭발하고 있어요. 근데 지난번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에뛰드 파데는 묻지 않는다. 눈썹은 원래 제가 베네피트 엄청 좋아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좀 로드샵 위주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아리따움 매트 포뮬러 사용을 할게요. 저는 아무래도 머리 색깔 때문에 흑갈색을 쓰는 게 제일 잘 어울려서 흑갈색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막 화장을 진하게 하진 않을 거거든요. 좀 산뜻하고 상콤하게 하는 게 목표라서 눈썹은 자연스럽게 그릴 거예요. 요거 아리따움 매트 포뮬러 진짜 저렴하고 너무 괜찮은데 리뉴얼 된 거 한 번씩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아리따움 매장도 많이 없어져가지고 너무 슬퍼. 쉐딩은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딩 2호 카카오 브라운 쓸게요. 요걸 자주 쓰는 이유는 붉은기가 정말 없어요. 그리고 요 가운데가 그림자 색깔처럼 살짝 회색빛이 섞여 들어가면서 나머지가 웜해서 웜 톤 피부인 제 피부에 되게 잘 받아요. 마지막 컬러도 좀 진해서 이런 턱 라인 진하게 음영 주기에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이걸 잘 쓰고 있는데 제 그림자 같은 가운데 컬러를 묻혀가지고 코 쉐딩을 해줄게요. 이 브러쉬 물어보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 요거는 몰피 브러쉬예요. 국내에 판매하는 브러쉬가 아니어서 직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시기가 시기인지라 직구했을 때 빨리 올지 모르겠어요. 몰피 M507번이고요. 요렇게 섬세하게 코 쉐딩하기 너무 좋은 사이즈예요. 그렇다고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너무 후들후들하지도 않고 적당한 강도? 그래서 너무 좋은데 딱히 지금 우리나라의 저렴한 브러쉬 중에서 대체할 만한 친구를 못 찾았습니다. 제가 최대한 저렴한 브러쉬 중에 좀 비슷한 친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아까는 쉐딩이 좀 안 돼 있으니까 얼굴이 너무 부어 보인다 라고 생각했는데 코 쉐딩을 하는 순간 붓기가 싹 빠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여기 턱 라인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여기 위주로 쉐딩을 넣어주고 있어요. 홍현희 씨한테 영감을 받아가지고 <laughs> 여기에 이렇게 쉐딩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요 턱 라인 아래를 이렇게 쳐내주는 거예요. 날렵하게 페이크를 주는 거죠. 이렇게 쉐딩을 해주면 알죠? 무슨 느낌인지? <laughs> 쉐딩할 때가 제일 신나. 이렇게 점점 앞으로 당겨오면은 자연스럽게 블렌딩 하실 수 있어요.
아, 편집하면은 쉐딩하기 전후로 텐션이 갈려요.
네. <laughs> 좀 그럴 수 있어요. 쉐딩하기 전에 아, 별론데? 이러다가 쉐딩만 하면은 예쁜데? <laughs> 오늘 팔레트는 요 웨이크메이크 무드 스타일로 관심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좀 코랄코랄하게 저의 퍼스널 컬러인 봄 브라이트 톤에 맞춰가지고 좀 화사하게 해볼까 해요. 그래서 요 비코랄 팔레트를 사용을 할 겁니다. 요게 coral인데 너무 화사하기보다는 좀 daily한 coral? 오렌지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요걸로 메이크업 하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서 이걸로 해보도록 할게요. 요 컬러를 먼저 써볼게요. 멍청이 아까 shading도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걸로 했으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구매하시면 shading까지 다 한꺼번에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컬러 이거 되게 예쁘죠? 이것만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거든요? 지난번에 액세서리 haul이랑 보여드렸을 때 메이크업은 normal brown 사용했던 메이크업이에요. 제일 좋아하는 팔레트는 그 1호 normal brown이에요. 날씨가 더워지니까 좀 가벼워지고 싶어가지고 이런 좀 화사한 컬러를 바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펄땡이를 발라볼게요. 너무 예쁘겠죠? 오늘은 색을 많이 안 쌓고 간단하게 상콤하게만 할 거예요. 펄 너무 예쁘다. 보일까? 되게 펄이 밀착력이 좋아서 날림이 없는 게 손에서도 느껴져요. 그리고 눈 밑 애교살에는 이 펄을 발라줄게요. 조금 굵기는 한데 tip brush 작은 부분에 묻혀가지고 바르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요거 은근 호일광이다. 이렇게 밀어서 바르면 날림 없이 싹 호일광 느낌으로 차르르르 발려요. 요렇게? 요 무드 스타일러 라인들이 다 펄이 너무 예뻐. 눈 앞머리도 발라줘야지. 이렇게 펄이 예쁘면은 눈 앞머리에도 발라줘야 기분이 좋거든요. 여기에 좀 더 coralcoral함을 좀 살려주고 싶어가지고 여기 가장 coral한 matte 컬러 있어요. 요거를 묻혀서 under에 좀 발라줄까 봐요. 요 눈 밑쪽에 coral이나 핑크 컬러들을 발라주면 되게 뭔가 청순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생겨요. 요렇게 coral 컬러감을 더해줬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썼던 coral 컬러랑 요 아몬드 색깔? 회브라운? 그런 컬러 같이 섞어가지고 애교살을 살짝 음영을 만들 거예요. 이 브러쉬는 러쉬에서 나온 비건 브러쉬인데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얘는 아이라이너 브러쉬인데 되게 정교하고 얇아가지고 애교살 그리기 좋아서 애교살을 쓰고 있습니다. 애교살 밑 라인에 음영을 주세요. 그냥 shading 컬러로 주셔도 되는데 눈두덩이에 쓴 컬러를 같이 섞어서 쓰면은 좀 아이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통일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주 바르곤 합니다. 이렇게 애교살을 만들어주면 여기가 또 짧아 보여가지고 여백이 채워져요. 여기 아이라이너 브러쉬니까 제일 어두운 약간 좀 붉은 브라운을 라인 음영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브러쉬가 좀 가루 날림을 많이 유발하는 편이어가지고 가루를 좀 잘 털어주고 쓰셔야 돼요. 음영 그리기에 되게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음영만 그리고 펜 라이너로 진짜 얇게만 꼬리 뺄까 봐요. 산뜻하게.
제가 주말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데 입맛이 너무 좋은 거예요. 운동하니까 너무 입맛이 돌아. 그래가지고 <laughs> 중국집부터 혼자 쌀국수 막 매운 쌀국수 먹고 치킨 먹고 난리 나가지고 <laughs> 좀 부어가지고 약간 아, 오늘 촬영 마음에 안 들겠다 싶었는데 색조가 도와줬어요. 그리고 같은 컬러를 속눈썹 라인에 이렇게 발라가지고 내 눈이 아래로 확장되도록 좀 페이크를. 아이라이너를 바를 거긴 하지만 그 전에 블러셔부터 바르고 시작할게요. 여기 안에 있는 블러셔 당연히 쓸 거고요. 이 블러셔에다가 저는 이 코랄 컬러 좀 섞어가지고 같이 바를 거예요. 근데 이 무드 스타일러가 이 팔레트는 이 블러셔 위쪽에 매트만 있어서 괜찮은데 다른 팔레트들은 그 위에 글리터가 있어요. 그래서 블러셔 브러쉬를 너무 큰 걸 쓰시면 그 펄이 묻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사용하실 때 브러쉬가 좀 작은 걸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코랄이니까 뽀용뽀용하게 앞볼에 발라주면 상큼하겠죠? 요즘 왜 이렇게 갑자기 또 상큼한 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제가 코랄이 어울리는 편인데 좀 기피하거든요. 그냥 내 취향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진짜 가끔씩 한 번씩 이렇게 땡길 때가 있어요. 좀 봄 브라이트 같나요? 다들 내가 봄 브라이트라고 하면 안 믿더라고. 이렇게 발라주고요. 블러셔 바른 김에 하이라이터도 바로 바를게요. 하이라이터는 요거 페리페라에서 새로운 잉크브이 하이라이터가 나왔어요. 1호 초근접 영롱샷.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데 가운데 되게 무난한 컬러부터 살짝 핑크빔 컬러들까지 섞여 있어요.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 거여가지고 무슨 컬러를 써볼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요 가운데 컬러를 발라줄게요. 펄감이 그렇게 막 팍 티가 나는 그런 펄감은 아니고 은은한 편이에요. 좀 자연스러운 느낌? 되게 데일리한 하이라이터인 것 같아요. 제 메이크업은 쉐딩 전후와 하이라이터 전후로 나뉘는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를 바르면 또 갑자기 텐션이 올라가. 이렇게 여기도 발라주고 마음에 들어. 그럼 기분이 좋으니까 립부터 또 발라볼까요? <laughs> 일단 립은 새로운 좀 누드 립 라이너를 찾아보고 싶어가지고 요거 제가 사뒀다가 안 쓰고 있었던 거예요. 애나더 스토리에서 나온 립 펜슬이에요. 처음 써봐요. 산지 되게 오래됐는데 1년 전에 산 것 같아. 이렇게 라인 쪽에 바르고 나름 괜찮아. 그죠? 라인 잘 가려줘. 살짝 오버립해서 발라줄게요. 요렇게.
베이스를 해줬습니다. 근데 1년 전에 산 거라서 아직도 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오래전에 샀어. 죄송해요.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루즈 건제로가 은근히 마스크에 많이 안 묻고 지속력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팔레트랑 깔맞춤으로 웨이크메이크 루즈 건제로 로스트 핑크 시리즈의 25호 코랄리 핑크를 발라볼게요. 얘는 이런 화사한 coral 컬러예요. 짠! 이런 coral 핑크 컬러? 딱 오늘 메이크업 깔이랑 잘 맞죠? 제가 지금 lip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도 뭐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깔끔하게 슥슥 발렸어요. 아이라이너는 이글립스 헬로 원더라이너 3호 소프트 브라운 쓸게요. 이것도 지속력이 꽤 괜찮거든요. 아까 라인 음영 준 곳에 꼬리 부분만 얇게 빼서 라인은 이렇게만 깔끔하게 끝낼게요. 산뜻하고 싶으니까. 그리고 손톱으로 이렇게 끝을 빼주면 자연스럽죠. 이제 마스카라만 하면 메이크업이 끝날 것 같아요. 에스쁘아 노머징 마스카라 waterproof 오늘도 쓸게요. 이 마스카라 진짜 뽕 뽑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주면 오늘 메이크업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브라운 써도 예쁠 것 같은데 브라운 쓰면 메이크업이 좀 자연스러워지는 느낌이라서 저는 속눈썹이 또렷한 게 좋거든요. 그래서 블랙을 썼는데 여러분들은 원하시면 브라운 써도 되게 무드가 잘 맞을 거예요. 아, 역시 마스카라가 짱이다. 다 했니 너? 다 한 것 같아요. 아, 오늘 좀 과해져 볼까요? 과해, 과해. 너무 과해. <laughs> 과해, 과해. 짠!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머리 뭐 고데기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괜찮죠? 되게 오랜만에 좀 눈화장 음영 많이 안 하고 산뜻하게 좀 뽀송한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봤어요. 여름에도 더워 보이지 않는 메이크업. 이제 갑자기 더워졌는데 이번 여름은 또 얼마나 더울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 <laughs>
And I don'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 And I don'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s just filled with my soul. And so I can.